네, 앞서도 보신 것처럼 정부는 소득 하위 70%였던 긴급재난지원금 지원 대상을 전 국민으로 확대키로 했습니다. 물론 절차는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재난지원금 지급은 일회성이지만은 제주도인 경우는 2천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지금 지원되는 제주형 긴급재난지원금을 감안할 때 국비지원에 따른 지방비를 부담할 경우 과연 재원이 충분하냐는 것입니다. 신윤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국민 모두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야당과 조율만 남겨놓은 상황. 다음 달 지급을 목표로 하고 있는 가운데 제주도는 소득에 관계없는 재난지원금 지급은 전액 국비로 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현재 일단 시도지사협의회는 매칭 없이 국가가 전부 지원해라는 입장을 현재 공식 건의한 상태입니다.
재난지원금은 국비 지원이 있더라도 지방비로 20% 부담해야 합니다. 제주도는 모든 가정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경우 2천억 원가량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방비 지급 규모는 이 경우 400억 원가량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신청을 받고 있는 제주형 재난기금도 한 차례 더 신청을 받아 지원할 예정입니다. 550억 원이 추가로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채무를 갚거나 재난이 생길 경우 사용하도록 한 재난안정화기금 1,000억 원과 순세계잉여금 250억 원을 활용하면 별도 채무 없이 충분히 지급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정 부분은 지금 정부에서 지원하는 게 확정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 재정안정화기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재원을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부의 방침만 확정된다고 하면은 바로 이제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정부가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과 시기를 정하면 추경 예산을 편성해 의회로 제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